네, 안녕하세요. 에프에프 캠핑카 대표 윤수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뱅크입니다 라고 한 게 아니라 윤수굴입니다 라고 안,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그 다른 내용의 전, 내용을 전달해 드릴 거고요. 어, 그 제, 내용은 저희 에프에프 캠핑카가 이제 대리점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자, 본사인 에프에프 캠핑카는 경북 칠곡 왜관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직영지점도 운영했고요. 대리점도 현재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어, 에프에프 캠핑카는 앞으로 어, 생산에 더욱더 집중하기 위해서 더 많은 생산과 더 좋은 개발차를 만들기 위해서 어, 제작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도권, 충청권, 강원권, 경북권까지도 어, 대리점을 모집해서 판매와 생산을 완벽하게 분리하는 시스템을 갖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됩니다. 저희 유저분도 가능하시고요. 지금 현재 성업하고 계신 다른 캠핑카 업계에서도 어, 업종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에프에프 캠핑카 홈페이지에 공지를 띄워 놓을 겁니다. 거기 들어오셔서 공지를 어, 살피신 후 어, 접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에프에프 캠핑카는 앞으로 제작과 판매를 분리를 해서 더욱더 좋은 차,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에 앞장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던 어, 화성에 저희 직영 지점이 있었죠. 여기 직영 지점도 판매와 제작을 분리하기 위해서 대리점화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모든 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 어, 화성 지점 관심 있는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